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오일 토요일 G one 여덟 시 뉴스입니다. 최근 일주일 사이 강원도에서 구십오 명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쏟아진 가운데 오늘은 다섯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확진자는 철원의 한 군부대에서 세 명, 원주와 강릉에서 한 명씩 발생했습니다. 어제 강원도청 청사에서 첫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오면서 오늘까지 직원 오백여 명의 진단 검사를 진행한 결과는 전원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강릉시는 최근 외국인 노동자의 코로나십구 집단 확진에 따라 오늘 지역 직업소개 사업소 예순아홉 곳을 대상으로 방역지침 준수 여부를 집중 점검했습니다. 직업소개소별로 담당자를 지정해 노동자 밀집도와 환기 상태, 출입명부 작성 등을 확인하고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거주하는 구 터미널 일대에서도 마스크 착용 여부 등을 점검했습니다. 강릉시는 앞서 지난 사일에는 직업소개소의 행정명령을 발령해 출입자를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전수검사를 실시했습니다. 감염병 앞에 줄줄이 무너진 축제들이 지난해부터 온라인 시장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죠. 온택트다 비대면이다 하지만 먹거리 축제까지 과연 가능할까 싶은데요. 모바일로 쉽게 특산품을 살 수 있고 실시간 소통까지 가능한 라이브 커머스 열기가 특히 뜨겁다고 합니다. 윤수진 기자입니다.
직접 맛볼 수도 구수한 냄새를 맡을 수도 없는데 방송 시작된 지 일 분도 채 안 돼 준비한 닭갈비 백 인분이 동났습니다. 부랴부랴 추가로 공수한 백 인분도 바닥나는 건 순식간입니다.
푸짐하죠? 네. 그리고 빛깔 좀 보세요. 윤기가 아주 흐르는 거. 춘천 닭갈비.
춘천 막국수 닭갈비 축제는 코로나십구로 지난해 두 차례나 연기됐다 결국 걱정 반 기대 반으로 온라인 진행됐었는데 올해는 기대만 한가득입니다. 값은 내리고 양은 늘린 데다 축제장 못지않은 풍성한 이벤트에 시청자들과 실시간 소통까지 문제없습니다. 감염병 사태가 가져온 트렌드이긴 해도 휴대폰 하나로 언제 어디서든 쉽게 참여할 수 있어 말 그대로 대세로 떠올랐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축제를 오프라인 축제를 진행을 못합니다. 탄력이 떨어진 우리 막국수 가족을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니까 더 나은, 뭐 널리 알리고 홍보하는데 더 나은 그러한 그 축제가 된 것 같습니다.
최근 막을 내린 양구 곰취 축제에서는 드라이브스루 판매장을 차량 천삼백 대가 찾는 동안 무려 칠만 이천여 명이 라이브 커머스에 참여했고 지난해 화천 산천어 축제와 횡성 한우 축제 등도 라이브 커머스로 완판 신화를 썼습니다.
증권가에 따르면 지난해 사천억 원 규모였던 국내 라이브 커머스 시장은 올해 이조 팔천억 원, 이 년 뒤에는 무려 십조 원까지 성장할 전망입니다. 도내 지자체들도 전통시장 지원센터와 농업기술센터 등을 통해 라이브 커머스 시장에 뛰어든 가운데 강원도는 라이브 커머스 활성화를 위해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 양성에도 나섰습니다. G One News 윤수진입니다.
내일 강원도 전역에 비 소식이 예보된 가운데 오늘 밤사이 영서권에 많은 양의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 새벽 춘천과 원주, 홍천, 횡성 등 영서 지역 일곱 개 시군에는 호우특보가 발효될 예정입니다. 강수량은 영서 남부권에 많게는 백 밀리미터, 나머지 지역에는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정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비는 모레 월요일 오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십육 도에서 이십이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채무자를 납치하고 살해한 뒤 하천변에 유기해 지난 십삼 일 경찰에 붙잡힌 오십 대와 십 대 아들 등 네 명이 구속됐습니다. 강원경찰청과 정선경찰서는 납치 살인 및 사체 유기 혐의로 쉰여섯 살 A씨와 그의 십 대 아들, 아들의 친구 두 명 등 네 명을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이들은 지난 십 일 정선에 있는 설비업자 예순여섯 살 B씨를 납치한 뒤 정선의 한 하천변에서 살해하고 사체를 유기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A씨의 아들을 비롯한 십 대 세 명은 범행을 일부 인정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경찰은 사건 경위를 조사해 검찰에 송치할 예정입니다. 요즘 양봉장에 등검은 말벌이라는 외래종이 찾아와 꿀벌을 잡아먹는 바람에 농가 피해가 심각합니다. 우두머리인 여왕벌 한 마리를 잡으면 검은 말벌 천 마리를 포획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여왕벌이 이달부터 다음 달 초까지 초기 봉군을 형성하는 시기여서 지금이 퇴치의 적기입니다. 네트워크 현장 티제이비 대전방송 최은호 기자입니다.
공주시 한 야산에 설치한 유인 트랩에 벌 한 마리가 포획됐습니다. 가슴과 등판, 머리 뒤 가장자리가 온통 검정인 게 특징인 등검은 말벌, 특히 오늘 잡은 건 우두머리인 여왕벌입니다. 등검은 말벌은 지난 이천삼 년 국내에서 처음 확인된 외래종으로 최근 개체수가 급증해 양봉농가에 큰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몸 길이가 이, 삼 센티미터 정도로 토종 장수말벌보다 작지만 독한 침으로 농부가 키운 꿀벌을 사냥한 뒤 납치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피해를 당해도 꿀벌의 개체수 변화는 확연히 드러나진 않아 양봉농가에서도 피해를 뒤늦게 인식해 대처가 늦어집니다.
장수말벌은 와가지고 벌통 앞에 앉아서 벌을 죽이는데 등검은 말벌은 벌이 날르고 있는 상태에서 벌을 채가요. 개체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장수말벌보다 피해가 배 이상 많다고 봐요, 저는.
날이 따뜻해지면서 최근 기존 토종 말벌은 밀려나고 아열대성인 등검은 말벌이 증가하는 걸로 분석됩니다. 등검은 말벌을 잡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여왕벌을 먼저 없애는 건데 팔, 구월 본격 활동기에 앞선 요즘이 퇴치의 최적기입니다. 여왕벌 한 마리가 최소 천 마리의 등검은 말벌을 산란하기 때문에 이 시기에 포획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충남농업기술원 산업곤충연구소는 오래된 벌집을 물과 일 대일 비율로 끓인 뒤 설탕물과 막걸리를 섞은 유인액으로 트랩을 만드는 것을 추천했습니다.
말벌의 칠십이 퍼센트가 등검은 말벌일 정도로 지금 등검은 말벌이 음, 지속적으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유인액을 일주일에 한 번씩은 교체를 해주시는 게, 어, 말벌 유인 효과를 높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또 유인 트랩은 자칫 다른 말벌도 불러올 수 있는 만큼 양봉장에서 먼 변두리에 설치하는 게 중요합니다. 티제이비 최은우입니다.
궂은 날씨 속에 수원과 맞붙은 강원에프씨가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두면서 일곱 경기 연속 무승의 늪에 빠졌습니다. 강원에프씨는 오늘 수원에프씨와 춘천 송암 스포츠타운에서 치른 하나원큐 K리그원 이천이십일 십육 라운드 홈경기를 영 대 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강원은 이로써 최근 일곱 경기를 사 무 삼 패로 기록했으며 이번 경기에서 승점 일 점을 더한 십육 점으로 리그 팔 위에 올랐습니다. 이어서 스포츠 뉴스입니다.